산업도시가 멈췄다. 난카이 트로프, 일본 경제의 심장을 강타하다. 도요타, 닛산, 소니 이름만 들어도 세계적인 기업들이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 앞에 속수무책이었다. 지진과 쓰나미가 일본의 산업 핵심 지역을 덮치면서 주요 도시들이 일제히 멈췄다. 자동차 생산의 심장인 도요타시의 공장은 침수됐고, 반도체 배터리 공장이 밀집한 하마마쓰와 나고야도 큰 피해를 입었다. 물류창고, 항만, 고속도로까지 붕괴되며 생산과 수출입이 완전히 마비됐다. 일본 내 피해도 크지만 문제는 그 여파가 전 세계로 번진다는 점이다. 일본에서 부품을 조달받던 해외 공장들이 줄줄이 멈추기 시작했고, 글로벌 공급망 전체가 흔들렸다. 미국, 유럽, 한국, 동남아까지 일본 부품이 없어서 조립을 못한다는 비상이 걸렸다. 누군가는 말한다. 이건 단순한 일본의 재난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위기다. 난카이 트로프, 그것은 자연의 분노이자 시스템의 허점을 드러낸 거대한 경고음이었다. 감사합니다.